이렇게 제 핸드폰 위에 앉아있는 어치입니다. 정말 신기하고 <laughs> 저도 이게 이런 경우가 처음이라서 <laughs> 너무 이쁘고, 지금 어, 키우고 계신 분이 목욕을 하라고 물을 갖다 줬는데 거기서 목욕을 하고 제 핸드폰 위에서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. 너무 <laughs> 정말 귀엽고 키우고 싶은 새입니다. 예, 이게 저는 처음 보는 새인데 어치라고 합니다. <laughs> 영상을 다른 카메라로 잡고 있습니다. 떠날 줄 모르고 그냥 앉아있네요. <laughs> 가자. 집으로, 집으로 데리고 와볼까? 이대로? <laughs>
나나.
음,
자,
웃기네.
자, 집에 들어가자.
이 가죽 같은 걸로, 예, 치 앉은 자리를 하나 만들어 주십시오. 잘 안, 앉은게.
좋아.
가죽으로. 얼른 가.
응, 좋아, 좋아, 좋아.
이제 집으로 가.
안 떨어질라게 좀 봐.
어, 어, 그러니까 가죽 같은 걸 좋아하구만.
자, 갈 때.